우리가 시를 파악할 때 뭘 파악함?
대상, 화자, 배경.
또? 네. 뭘 파악함?
아, 그 감정이 아니라 뭐지?
정서?
정서.
자, 문학은 내용과 형식이 유기적으로 결합이 돼 있어. 내가 슬픈 감정을 발라드로 부르는, 요즘 발라드라고 하지 않니? 또 무슨 노래라고 하니?
뭐 발라드 맞지 않아요?
뭐 이지 리스닝 뭐 이렇게 부르든지 아니면 힙합으로 부르는지에 따라 효과가 다르겠지. 그래서 같은 내용을 어떤 운율에 담는지 어떤 심상으로 표현하는지 같은 내용이라고 해도 효과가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시에서는 물어보는 게 일단 형식적인 건 항상 물어보죠. 형식 물어볼 때 뭐 물어보니? 표현기법. 뭐 직유냐 은유냐 상징이냐 뭐 역설 등등 물어보고, 또 심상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를 구현해내느냐, 상승의 이미지, 하강의 이미지. 자, 내용을 보실 때는 화자를 딱 먼저 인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뭘 판단한다?
대상, 정서.
그치. 화자의 대상 혹은 화자가 처해 있는 상황, 둘 중에 하나가 더 뚜렷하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정서와 태도를 파악을 하는데, 자, 그러면 시에 주제가 나온다 이거야. 그런데 이때 이 정서는 직접적으로 정서가 표현되기도 하고 간접적으로 자연을 이용해서 비가 내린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정서를 먼저 찾는 거는 좀 쉽지가 않아. 왜냐면 반어법도 있잖아. 나 너무 행복해 했는데 사실은 너무 슬픈 상황을 반어로 표현을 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면 얘를 먼저 보자는 거야, 얘를. 왜냐면 문학은 보편성을 추구한단 말이지. 그래서 자, 내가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그러면 기본적인 정서는 어때?
슬퍼요.
슬프거나 그립거나 이런 내용이 나오기 마련이지. 거기에 대해서 다른 감정이 나오려면 그런 근거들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먼저 대상과 상황을 찾고 거기에 해당하는 보편적인 정서를 찾은 다음에 거의 얘네들은 맞춘다고 생각을 하면 괜찮아. 차라리 이거겠다. 그러면 그런 단서가 어디 있을까를 한 70% 정도는 짐작을 하고 찾아 들어가는 게 훨씬 편할 것이요. 자, 정서는 감정 표현, 태도는 그 상황에 대한 대응 방식.
그래서 태도는 보통 동사 혹은 이미지 이런 걸로 많이 표현이 된다. 예를 들면 달려간다. 의지가 있어 없어? 있지. 자리에 앉아버렸어. 체념적인 태도겠지. 자, 상승의 이미지, 하강의 이미지, 소멸의 이미지 이런 이미지들로 태도를 또 구현하기도 하거든. 그래서 이런 순서로 한번 해보자 이거야. 자, 볼게. 먼저 화자. 화자, 표면 화자, 이면 화자.
이면.
표면 화자.
마음.
화자는 표면에 있다. 자, 화자는 어떤 상황이야? 혹은 시적 대상은 누구야?
이별스러운.
이별하는 상황이지.
네.
자, 대상은 순이야. 시적 대상. 자, 순이가 떠난다가 화자가 처한 상황이 되겠네. 그럼 기본적으로 감정이 어떻게 써?
슬퍼요.
슬프고, 뭐 그립고 기다리고 뭐 따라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겠지.
뭐, 그리고
자, 순이가 떠난다는 아침에 나는 그럼 순이가 떠나는 걸 목격했어? 떠난다고 듣는 거지. 그 아침에 말 못할 마음이야. 이게 화자의 정서야. 말 못할 마음. 함박눈이 내린대. 자, 슬픈 것처럼 창밖에 아득히 깔린 지도 위에 덮인다. 자, 슬픈 것처럼 창밖에 아득히 깔린 지도 위에 덮이고 있는 건 누구? 뭐야? 깔리고 있는 건 누구야? 눈.
아, 눈이 깔린 거예요.
눈이 깔리고 있다.
아,
자, 그래서 여기 함박눈은 뭘 표현하고 있다?
이별의 정.
이별의 그런 감정. 여기 슬픈 것처럼 창밖에 아득히 깔린 지도에 덮인다. 그래서 여기 함박눈은 나의 슬픈 감정을 하강 이미지잖아. 표현하고 있다. 자, 방안을 돌아보아야 아무도 없다. 방안을 돌아보고 있는 건 누구? <laughs> 누구야, 누구?
어, 어, 나조다.
누구냐고. 나 방안을 돌아보아야 아무도 없다라는 거는 지금 부재감을 표현하는 거야, 부재감. 그녀가 없어. 자, 벽과 천장이 하얗다. 왜 하얄까? 아무도 없으니까 하얗겠지. 그지? 자, 방 안에까지 눈이 내리는 것이니까 정말 방 안에 눈이 내리니? 그럼 뭘 연상하는 거야? 이 하얗다를 눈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그녀가 없어. 아무것도 없어. 텅 빈 내 마음, 공허함을 표현하고 있는 거지. 감정을. 자, 정말 너는 잃어버린 역사처럼 훌훌 가는 것이냐. 그래서 여기서의 너가 순이라는 하나의 여성일 수도 있지만 잃어버린 역사라는 단어로 너를 비유했거든? 그지? 그러면 여기서 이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은 나는 뭘 상실했어? 순이를 상실했을 수도 있겠지만 역사를 상실했다라는 걸로도 해석이 가능하겠지.
음,
오케이? 그래서 일제강점기 많은 걸 잃어버린으로 해석도 가능하겠지. 그래서 그런 역사적 배경이랑 같이 해설하려면 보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야 돼, 그런 게. 보기에 작가는 이러이러한 설명이 나와 있으면 그렇게 해석도 가능하다. 어쨌든 간 여기서는 지금 나는 뭔가를 잃어버렸어. 그녀가 없어. 자, 떠나기 전에 일러둘 말이 있던 것을 편지를 써서도 네가 가는 곳을 몰라. 자, 네가 가는 곳을 몰라. 그럼 나는 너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자, 어느 거리 어느 마을 어느 지붕 마을 밑. 너는 내 마음 속에만 남아있는 것이냐? 너의 조그만 발자국이 자꾸 눈이 내려 덮여 따라갈 수도 없다. 그러면 이 눈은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아,
방해하는 거지. 그러니까 못 가. 여기서의 눈은 나의 슬픔을 표현했지만 이제 나의 장애물이 됐어. 자, 눈이 녹으면 남은 발자국 자리마다 꽃이 피리니. 꽃 사이로 발자국을 찾아 나서면, 자, 근데 나는 너를 찾아 나선다고 했잖아. 나설 거라고. 나는 지금 너를 따라가기 힘들어. 너를 찾을 수가 없어. 방해가 많아. 하지만 나는 너를 찾아가겠다는 의지. 자, 1년 12달 한양 내 마음에는 눈이 내리리라. 그래서 지금 너가 없는 나의 슬픈 감정을 눈이 계속 내릴 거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 이거야. 알았냐 이거야.
근데 여기서 아까 못 찾을 것 같다잖아요.
어.
왜 계속 눈이 내린다는 거예요?
응?
왜 계속 눈이 내린다는 거예요?
어디에?
그러니까 1년 12달 한양 눈이 내리리라는 계속 내리게 눈이 계속 내린다.
만날 때까지는 계속 슬프겠지. 그립겠지.
그냥 그 정도.
응.
알겠습니다.
알았습니까? 자, 18번 문제를 볼 건데, 자, 이런 공통점 문제 어떻게 풀자고?
하나 보고서 괄호 찾아보고.
그래. 그래. 먼저 가를 가지고 한번 갈라보자. 현재 시제 사용하여. 현재 시제 사용했어요?
네.
어디 있어요?
내리 아,
덮인다. 그지? 그래. 현재 시제 있고, 근데 내적 갈등이 해소되지 않지? 2번 물음의 방식을 통해 물어보는 거 어딨어?
음,
남아있는 것이냐? 물어봤지. 자, 자신의 상황에 대한 화자의 내면. 괜찮지? 3번 대립적인 이미지의 색채를 나열하여. 색채 하나밖에 없어요. 흰색밖에 없어요. 다른 색 있어요? 없어요. 다 방도 하얗고 천장도 하얗잖아. 자, 심리의 변화된 것도 없어. 원경에서 근경으로 시선 이동하면 시선 이동한 거 없어. 수미 상관없어. 그러니까 가만 봐도 우리가 2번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를 보고서 여기 있나 없나 확인해야지. 있어요? 어딨어? 의문으로 풀어보는 거.
음,
사연에
일편 무슨
닦아낼 수 있을까요? 닦아내기 힘들다 라는 의미를 풀어내는 거니까 18번에 2번 보시면 되겠어요. 연필을 잡고 눈으로 이거 답이다 이렇게 가지 마시고 더 부지런히 손가락으로 읽으셔. 눈으로만 읽으니까 졸리지. 자, 비가 가자. 비가.
Let's go.
Let's go. 여기는 저거야. 그 배경 지식이 조금 있으셔야 되고 눈치를 챘겠지만 누구 얘기하는 것 같아? 화자가.
소연세.
소현세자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반밤중, 밤중에 반. 한밤중에 혼자 일어나 묻노라 이래구만. 자, 무슨 법?
왜,
의인법 또?
아,
묻노라 이래구만.
도치?
도치법 좋아. 자, 만리 요양을 어느덧 다녀왔느냐. 만리 심리적 거리감, 요양 청나라의 수도인 심양. 자, 내 꿈이 거길 갔다 왔대. 반갑다. 학가 선용을 친히 뵌 듯 하구나. 학가는 세자가 타고 다니는 수레를 그 말차, 가마? 학가라고 하는데 선용, 신선의 형, 신선같이 멋있는 그 얼굴을 친히 뵌 듯 하거라. 그래서 여기서의 주제는 세자에 대한 그리움. 왜 내가 개인적으로 친해서가 아니라 난 신하잖아. 자, 두 번째. 풍설, 바람과 눈이 섞어친 날 하면서 이런 날씨가 좋지 않아. 그러면 이거는 뭘 의미한다 보통?
역경.
역경, 시련. 자, 묵노라, 북내 사자야. 사자, 사시나, 북쪽에서 온 사시나, 청나라 갔다 온 사시나 물어보는 거야. 소해 용안이 얼마나 추우신고. 용안, 임금님의 얼굴이지? 작은 바다 용의 얼굴이래. 누구? 단어도 나와 있잖아. 세자.
이게 소해요?
소현세자.
작은
작은 바다의 용, 안. 자, 그리고 소현세자잖아, 이름이. 어쨌든간 얼마나 추우신고. 고국에 못 죽는 고신이 눈물겨워 하노라 해서 고신 나왔는데 그거 우리 고신이란 시어 무슨 뜻?
늙은 신하? 신하는 맞잖아요.
맞아. 외로운 신하.
아,
우리 고신 거국에 흰머리가 하도 백발이 하도 할시야.
관동별곡에 나온 적이 있는데 고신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언제 사용하냐면 우리가 왜 사신이나 지방으로 내려가는 신하는 임금님 옆에 가깝진 않잖아. 임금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잖아. 그래서 임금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신하의 입장을 고신이라고 불렀어. 근데 여기서는 나는 조선에 있지만 세자가 청나라에 있잖니. 그래서 거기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해서 고국에 있는 고신이라고 표현한 거야. 이거 화자 자신을 표현한 거야. 고시란 시어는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나왔으니까. 자, 눈물겨워하노라. 그래서 여기서는 근심, 우국지정. 아니야, 나라를 근심하는 건 아니야. 명분지정이 훨씬 낫지, 이럴 때. 자, 구중, 달 밝은 밤에. 우리 구중은 어디야? 궁궐.
음,
구중 궁궐이라고 하지. 달 밝은 밤에 성려, 성심이라고 하지. 임금님의 염려가 일정 얼마나 많으실까. 이건 내가 임금님의 마음을 내가 추측하는 거죠. 나도 이렇게 걱정이 되는데 아비잖아, 왕은. 자, 이역 풍상에 학가인을 잊으소냐. 이역, 먼 거리, 비바람에 세자를 잊겠느냐. 잊지 못할 거지. 자, 그런데도 이 밖에도 억만창생들을 못내 분별하시더라. 그러니까 우리 임금님은 세자도 걱정하시고 너무 슬픈데 뭣도 하신다? 우리 백성들까지도 살피신다. 라는 이야기.
네.
다음 마지막. 자, 구렁에 난 풀이 봄비에 저절로 자란대요. 자, 구렁에 난 풀이야. 풀이 구렁 안에서, 구렁 안에 있으면 어때? 세상 소식 잘 모르겠지. 비가 와서 저절로 자랐어. 근데 얘네들은 아는 일이 없어. 구렁 밖에 일을. 무슨 일이 있었어? 한다는 거야. 그 안이 좋을 소냐. 왜요?
그냥 우물안 개구리니까.
나는 지금 우리는 병자호란도 겪고 세자도 끌려가고 너무 슬픈 애들은 그게 뭐예요? 한다면서 잘 자라고 있다는 거야. 우리는 너희만 못하여 시름겨워하노라. 그래서 이 풀과 우리는 대조. 자, 풀을 아는 일 없다 너희라고 불렀으니까 의인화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지. 됐나요?